안녕하십니까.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 후보 시대전환 김도연입니다. 저는 세 번째에 걸쳐 종로 구민을 위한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네 번째 공약과 함께 그리고 다른 후보에 대한 입장을 표명하겠습니다. 저는 감사원장을 포함한 권력기관 장애 공간 이전을 제안했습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좋은, 사람이 살기 좋은 안전한 종로를 위한 생활안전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종로 상권 활성화와 종로 소상공인의 디지털 전환 공약도 발표했습니다. 내일이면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의 후보자 토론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종로 구민을 위한 타 후보들의 공약을 제대로 찾기가 어려운 실정입니다. 특히 최재형 후보 어디 계십니까? 최재형 후보는 이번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가 땅에 떨어진 공정과 정의를 바로잡는 선거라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미담 제조기의 결말이 공정과 정의가 없는 종로구의 낙하산 전략공천이 아닌가 의심스럽습니다. 더군다나 최재형 후보는 종로구의 발전과 종로 구민의 더 나은 삶과는 전혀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정치를 시작할 때 중요한 현안에 대해서 항상 모른다, 잘 모른다 이런 말을 하셨는데 혹시 종로구도 잘 몰라서 구체적인 공약이 없는 것이 아닌지 의구심이 강하게 듭니다. 최재형 후보께 말씀드립니다. 공정과 정의를 바로 세우려면 사법부에 계셔야 됩니다. 바람직한 종로구 국회의원의 역할은 종로 구민의 퍽퍽한 삶을 더 낫게 만드는 것이지 비겁하게 대선 후보의 슬로건에 묻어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종로구 국회의원 보궐선거는 냉정한 법보다 따뜻한 밥이 필요합니다. 종로구는 정치 인턴의 어설픈 시행착오를 받아줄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정치 인턴 최재형 후보의 설익은 밥은 종로 구민을 체하게 만들 것입니다. 상권의 하락세와 코로나십구로 고통받는 소상공인들, 그리고 일하고 싶어도 일할 기회가 없는 청년들, 고된 하루를 보내고 불안한 주거 환경에서 마음 편히 잠들지 못하는 약자들, 이 공정과 정의로 어떻게 종로 구민을 위한다는 것인지 저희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선거에 왜 나오셨습니까? 종로 구민의 발전을 위한 비전과 정책 하루빨리 보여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저의 사 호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저는 종로구에서 일 인 가구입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고 안전한 종로에 대해서 공약을 발표합니다. 일 인 가구는 더 이상 잠시 머무르는 가구의 형태가 아닙니다. 일 인 가구는 그 자체로 온전한 가구이고 그리고 그 자체로 인정을 받아야 합니다. 결혼하라 강요하지 말고 아이 낳으라 강요하지 마십시오. 개인의 삶이 더 중요한 일 인 가구에게는 지금 시대에 맞는 필요한 정책이 있고 기존의 전통적인 가정과는 다른 정책으로 변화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일 인 가구를 위한 정책이 단순히 일 인 가구만을 위한 정책은 절대 아닐 겁니다. 혼자 살아도 만족스러운 도시야말로 함께 살아도 행복한 도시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혼자 살아도 만족스러운 삶, 종로에 과연 있을까요? 저 김도연은 더 이상 혼자 사는 사람들이 차별받지 않도록 그리고 안전하게 살 수 있도록 보금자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혼자서도 행복하고 안전한 종로 삼 대 공약을 발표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인 가구의 주거 환경 개선입니다. 현행 가구원 수 최저 주거 면적 기준 알고 계십니까? 십사 미터 제곱인데요. 이 기준은 너무 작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십오 미터 제곱으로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또한 현행 최저 주거 기준을 개정해 주거의 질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 소음과 채광 등 환경 기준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겠습니다. 현행 표준 가구 구성을 전제로 한 구성원별 최소 주거 면적 기준은 거주인 수에 따라 필요한 면적을 기준으로 개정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종로구를 재개발해 일 인 가구 주택 공급을 확충하겠습니다. 서울시 신속통합기획에 창신 일, 이 동이 포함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창신동뿐만 아니라 숭인동과 교남동 등 종로구 내 진행 중인 재개발 사업이 신속하게 착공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재개발된 지역은 일 인 가구를 위한 주거 공간으로 조성될 것입니다. 천편일률적인 주거 공간이 아닌 복합 문화 공간으로 디자인될 것입니다. 또한 국토교통부와 합의를 이루지 못해서 표류되었던 창신동 삼일아파트 일대 원룸형 안심 공동주택 건립 사업을 추진하겠습니다. 종로구 내 다른 국유지에도 일 인 가구를 위해서 주택을 공급하겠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일 인 가구가 역차별 당하고 있는 싱글세 부담을 덜겠습니다. 현행 일 인 가구 근로소득 세액공제 한도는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근데 그 이하 구간이 없습니다. 일 인 가구의 연소득 평균이 이천백육십이만 원에 그칩니다. 일 인 가구의 칠십칠 점 사 퍼센트가 연소득이 삼천만 원 미만입니다. 이에 따라서 빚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 근로소득 세액공제 구간을 신설하겠습니다. 천만 원 미만, 천만 원 이상에서 이천만 원 미만, 이천만 원 이상에서 삼천만 원 미만 구간을 추가 신설하고 공제 금액을 확대하겠습니다. 총 급여 칠천만 원 이하 일 인 가구 무주택 세대주는 현행 주택 청약 종합저축의 연 납입액 이백사십만 원 한도 중 사십 퍼센트 공제를 납입액과 공제 한도 상향을 통해 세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종로는 일 인 가구 비율이 높고 그리고 쪽방촌이 서울에서 가장 많은 곳입니다. 안전하고 행복한 종로가 될 수 있도록 실질적인 정책이 필요합니다. 일 인 가구에 살고 있는 김도연이 정책을 만들겠습니다. 당신의 행복과 안전을 책임지는 종로 범진보 개혁 후보 김도연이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후보들 공정과 정의를 말하기에 앞서서 종로가 어떤 도시인지 종로에 살아보시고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양촌 구민이신 최재형 후보에게 묻습니다. 이상 김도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